건강한 노년을 위한 고령자용 영양조제식품이 개발되었습니다. 제조회사 6곳을 댓글 상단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고령자용 영양조제식품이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고령자용 영양조제식품 유형을 신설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고령자용 영양조제식품에는 다음과 같은 19종의 주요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D, 뼈 건강과 면역기능 강화, 칼슘, 골다공증 예방, 철분, 빈혈 예방, 아연, 면역력 강화, 칼륨, 혈압 조절, 식이섬유, 소화기능 개선, 오메가3, 심혈관 건강 증진. 다음은 대표적인 제조회사입니다. 일동후디스, 국내 최초로 고령자용 영양조제식품인 하이밀크 시니어 균형양 영식을 출시했습니다. 풀무원 푸드머스, 풀스케어 브랜드를 통해 고령자 전용 식사, 디저트, 건강보조제 등 다양한 제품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그린푸드, 그리팅 브랜드로 연화식, 당뇨 치료식, 다이어트식, 혈압관리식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신세계푸드, 이지밸런스 브랜드로 연화식 반찬류를 제조하여 병원과 요양원 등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아워홈, 연화간편식을 B2C 시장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CJ 프레시웨이, 헬시누리 브랜드를 통해 노년층을 위한 연화식, 저염식, 고단백 식품을 개발 중입니다.